안녕하세요. 에스케이씨엔씨 금융디지털 혁신그룹 유상진 매니저입니다. 저희가 구축한 마이데이터 개발 플랫폼에 대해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금융권에서 핫 이슈인 마이데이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은 신용정보법에 의거하여 본인에 관한 개인 신용정보를 금융회사에게 전송하도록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융회사는 고객 요청 시 고객이 신용정보를 마이데이터 사업자에게 제공할 의무를 가지고 있으며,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수집된 개인 신용정보를 분석하여 보다 편리한 금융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마이데이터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객은 마이데이터 사업자 앱에 로그인한 후 고객이 거래하고 있는 금융기관에서 본인 인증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개인 신용정보 동의를 통해 정보 제공자로부터 토큰을 발급받습니다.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이렇게 발급받은 토큰을 이용하여 정보 제공자에게 개인 신용정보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데이터 사업자와 정보 제공자는 종합 포털을 통하여 서로의 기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처리를 위한 에이피아이 종류로는 인증 에이피아이, 정보 제공 에이피아이, 지원 에이피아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개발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높은 관심으로 마이데이터 시장은 경쟁이 심화되고 있으며 동시다발적인 사업 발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속한 마이데이터 시스템 구축을 통한 경쟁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수집된 데이터의 즉각적인 활용이 가능해야 합니다. 이에 당사는 마이데이터 개발 플랫폼을 확보하여 마이데이터 사업을 플랫폼 솔루션 중심의 수행 방식으로 전환을 고려하였고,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 활용하는 확장 방안까지 고려하였습니다. 마이데이터 개발 플랫폼, 즉 넥스코어 엠피는 넥스코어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구현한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입니다. 마이데이터 표준 규격을 모듈화한 인증 모듈, 지원 모듈, 정보 제공 모듈 등이 있고, 운영자 포탈, 개발자 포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정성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권에서 검증된 넥스코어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개발하였고, 표준 에이피아이와 인증, 통신 및 데이터 표현 규격을 준수합니다. 넥스코어 프레임워크는 국민, 산업은행 등 차세대 프로젝트에 적용하여 개발 생산성과 안정성이 검증된 프레임워크입니다.
또한 컨테이너 기반의 클라우드 환경을 지원하고 소스 코드 자동 생성을 통하여 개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래 및 업무 로그 관리를 위한 통합 모니터링 환경을 제공합니다. 법적 사항으로는 금융보안원, 신용정보원, 전자금융 등 감독기관의 인증규격인 티엘에스 인증, 토큰, 오스 이 점 영, 제이더블유티 등을 준수하여 데이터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신속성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에이피아이 기능 모듈과 마이데이터 프로젝트 수행 경험을 기반으로 구축한 운영자 포탈, 개발자 포탈을 활용하면 짧은 기간에 마이데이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표준 에이피아이 모듈은 개인 신용 정보의 전송 요구 및 본인 인증을 위한 인증 모듈, 개인 신용 정보를 송수신하기 위한 정보 제공 모듈, 마이데이터 사업자와 정보 제공자 간의 정보 공유를 위한 지원 모듈 등이 있습니다. 운영자 포탈은 기관 정보, 거래 정보, 토큰 정보, 전송 요구 정보 등을 조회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개발자 포탈은 에이피아이 관리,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 관리, 공통코드 관리, 사용자 관리, 그리고 오픈 에이피아이를 테스트할 수 있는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확장 방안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수집된 데이터를 다른 서비스나 분석 시스템과의 연계를 통하여 유기적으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을 확보해야 하는데, 당사는 데이터 분석 솔루션인 아큐인사이트를 통하여 고객에게 편리하고 개인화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금융 산업 외의 영역에서도 데이터 기반 서비스와 에이피아이 기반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업자 앱을 통하여 고객이 토큰을 발급받는 절차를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토큰을 발급받기 위한 인증 프로세스에는 크게 통합 인증과 개별 인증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통합 인증은 고객이 정보 제공을 원하는 제공자들에게 일괄로 인증을 요청하는 방식이고, 개별 인증은 특정 제공자에게만 인증을 요청하는 방식입니다. 개별 인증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앱에 로그인한 고객은 개별 인증을 선택 후 개별 인증을 요청할 기관을 선택합니다. 선택한 정보 제공자가 제공한 인증 화면을 통하여 당사 고객 여부를 인증하게 됩니다. 인증된 고객은 자신이 보유한 계좌 목록에서 정보 제공할 대상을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개인신용 정보 범위, 개인신용 정보 동의 기간, 추가 전송 항목, 정기 전송 항목 등을 선택 후 동의를 하게 되면 해당 권한을 가진 토큰을 발급받게 되고 사업자는 해당 토큰을 이용하여 정보 수집이 가능하게 됩니다. 업권별로 제공되는 정보 범위에는 일부 차이가 있습니다. 은행은 은행 거래 내역, 카드사의 경우에는 카드 거래 내역 등이 있으며 업권별로 대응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는 모두 구축해 놓았습니다. 사업자 포털에서 이전 시연에서 발급받은 토큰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큰 내역은 토큰 발급 내역, 토큰 발급 현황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개인정보 동의 내역 등도 확인이 가능하며 전송 요구 내역, 전송 요구 현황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토큰을 이용하여 정보를 수집하는 절차를 사업자 포털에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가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객의 요청이 있을 때 즉시 수집하거나 배치 스케줄에 의해 정기적으로 수집하는 방식입니다. 고객 요청을 가정하고 오픈 에이피아이 테스트 화면을 통하여 데이터를 요청해 보겠습니다. 오픈 에이피아이 테스트 화면에서 서비스를 선택하고 테스트할 업권 및 기간을 선택합니다. 기간 선택 후 기관에서 발급받은 토큰을 선택합니다. 기관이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선택합니다. 이후 전송 버튼을 수행하면 처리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배치 스케줄에 의한 요청을 배치 실행 화면을 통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리 결과는 배치 실행 로그 화면을 통하여 조회가 가능합니다. 방금 처리된 내역을 거래 내역 화면을 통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내역에 계좌 목록 조회가 요청된 것이 보이고 해당 내역의 상세 내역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왼쪽은 요청 전문, 오른쪽은 응답 전문입니다.
또한 시간대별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며 에이피아이별로 거래 내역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SK 씨앤씨 클라우드 그룹 김준범 매니저입니다. SK 마이데이터 플랫폼에서 에이피아이의 전반적인 관리를 담당하는 SK 에이피아이엠 제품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아이엠은 에이피아이 management를 의미합니다. 사용자는 에이피아이엠을 통하여 에이피아이 전체 라이프 사이클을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에이피아이 라이프 사이클이라 하면 에이피아이의 정의, 테스트, 배포 및 버전 관리, 에이피아이 문서 관리, 개발자 포탈, 성능 사용 현황 모니터링 분석 등의 모든 프로세스를 의미합니다. 에이피아이 라이프 사이클을 도식화한 화면입니다. 에이피아이엠에서 이와 같은 에이피아이 라이프 사이클을 어떻게 운영 관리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에이피아이 정의 단계입니다. 에이피아이엠에서 관리자는 에이피아이를 위한 multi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를 생성 관리합니다. 게이트웨이 생성 후 게이트웨이 서버의 씨피유 메모리 limit과 게이트웨이 replication 조정 작업을 유아이 기반으로 쉽게 할 수 있고, 서버는 서비스 무중단 및 실시간으로 rolling 업데이트 됩니다. 다음으로는 에이피아이를 정의하게 됩니다. 클라이언트가 호출하기 위한 에이피아이 유알엘을 설정하고, 호출이 게이트웨이를 통과할 때 적용되어야 할 에이피아이 정책을 설정하고, 에이피아이가 routing 되어질 backend 서비스를 설정합니다. 정의된 에이피아이는 배포되기 전에 유아이를 통해 에이피아이 호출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고, 잘 개발되고 테스트된 에이피아이를 배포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에이피아이 보안 정책 적용 단계입니다. 에이피아이 정책은 에이피아이가 게이트웨이를 통과할 때 적용되어야 할 정책을 의미합니다. 유아이를 통해 쉽게 정책 적용, 미적용 상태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화면은 아이피 또는 씨아이디알을 통한 아이피 whitelist를 설정하는 모습입니다. 그 밖에 에이피아이 키 보안, 제이더블유티 토큰 보안 정책 등을 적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에이피아이엠의 에이피아이 자원은 프로젝트 기반으로 isolation 하여 관리합니다. 에이피아이 키 및 에이피아이 제이더블유티 키 secret 또한 프로젝트 기반으로 목록 관리됩니다. 이렇게 에이피아이 보안 정책을 적용함으로써 에이피아이 기반의 내부 자원에 대한 접근 제어 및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피아이 유량 제어입니다.
인프라 자원의 제약으로 모든 에이피아이 트래픽을 backend 서비스로 전달하실 수 없기 때문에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에서는 에이피아이 트래픽 양 제어, 즉 유량 제어를 수행해야 합니다. 에이피아이엠에서는 rate limiting 정책을 통하여 시간당 허용 호출수를 제한합니다. 자주 사용되는 응답 데이터는 메모리 캐시를 통해 응답하여 backend 서비스 부하를 조절합니다. 에이피아이 routing 시 불필요한 데이터 필드를 삭제하여 데이터 양을 줄일 수도 있고, 서비스 점검 등의 시간에는 특정 에이피아이 호출을 중단시키기도 합니다. 마이데이터 사업의 데이터는 그 양이 상당하고 호출 빈도도 예상하기 어려운 특징이 있습니다. 때문에 유량 제어 정책이 필수로 적용되어 안정성이 확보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외부 사용자에게 에이피아이 명세를 게시하고 서비스를 공개하는 개발자 포탈입니다. 개발자 포탈에서는 여러 에이피아이 그룹을 논리적으로 그룹화하여 상품화할 수 있고, 이를 메인 화면에 게시하여 외부 사용자에게 노출시키게 됩니다. 마이데이터 표준 에이피아이만으로는 모든 고객 서비스를 구현하기에 제공하기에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피아이엠 개발자 포탈을 통해 추가적인 오픈 에이피아이 서비스를 공개하게 되면 보다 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개발자 포탈에서 에이피아이 사용은 관리자의 승인 절차를 통해 가능합니다. 사용자는 에이피아이 명세를 확인 후 사용하고자 하는 에이피아이들을 선택하여 사용 요청하게 되고, 관리자는 에이피아이를 확인하, 사용자를 확인 후 에이피아이 사용 요청을 승인 또는 반려합니다. 에이피아이 사용 승인 후 해당 사용자만을 위한 에이피아이 endpoint가 생성 및 제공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발급받은 에이피아이 키, 에이피아이 endpoint, Swagger 기반 에이피아이 document를 이용하여 개발 및 테스트를 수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는 에이피아이 사용 현황 및 게이트웨이 자원 사용 현황을 모니터링합니다. 프로젝트별, 에이피아이별 사용 현황 및 성공 실패 현황을 분석할 수 있고, 로그 기반의 서비스 디버깅 또한 가능합니다. 모니터링 데이터를 분석하여 에이피아이를 더욱 개선하고 안정화할 수 있는 데이터로 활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에이피아이엠의 정의, 특징, 그리고 에이피아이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 대하여 설명드렸고, 마이데이터 사업에서 에이피아이엠의 활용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